예. 지금 어떻게 오시니까 주무시네요.
<laughs> 난 자고 있었어.
밤도 아닌데 뭐 하셨길래 잠을 주무셔. 지금 어떻게
한가해서 잤어요. <laughs>
매출이 없죠?
그럼 장사가 안 되니까.
자, 뭐 개고기 파놓고 손님이 없는 게 아니죠.
그렇지.
장사가 없는 거죠.
그럼 사람이 없죠, 사람이.
저기 위에 식당 작살난 거 아세요? 저 식당 소고기집 그 월세 얼마인 줄 알죠?
응. 그럼.
한 2천만 원 가요.
어휴, 큰일 났어.
작살났어. 아니 우한이 왔으면은 그냥 동네에서 먹지. 왜 여기까지 와서 먹어?
그러니까.
그 식당 어떻게 하면 좋아? 그 식당 어떻게 하면 좋아 진짜.
큰일 났지. 그리고 저게 장사 손 사람이 안 다니니까 낮잠이라도.
사모님이 개를 팔아서 장사 안 되는 거 아니죠?
아니지.
네.
개고기 먹는 사람은 다 먹어.
네.
다 먹는 사람 먹는데 워낙에 사람이 안 다니고 계속 뭐 저렇게 늘어나니까 확진자가.
예. 저 오늘 저거 먹었어요. 맛있는 라면 먹었어요. 맛있는 라면.
아, 그러니까 라면 먹으면 여기 라면 장사도 안 돼.
예. 꿈꿔보지, 그리고 문재인 씨가 말한 거 있잖아요. 꿈꿔보지 못한 나라. 그렇죠? 사모님 이번에 한 문재인 정부 3년 차인데 한 10년 지난 것 같지 않아요, 지금?
음. 10년이 뭐 더 했다 망해.
박근혜 이명박 때보다 더 시간이 더 안 가.
아니 그리고 더 자꾸 망하는 느낌이야.
다시 군대 온 기분이야. 군대 영창 간 기분이야. 시간이 되게 안 가.
안 가고 아니 시간은 또 시간이지만 나라가 이 꼬라지가 이게 뭐야.
내 또라이 문빠 형님이 그러던데 나라가 좀 있으면 잘 되려고 좀 과도기라는데요. 그 병신 같은 그 병신 새끼 개소리가 다 빠졌어요.
에이 완전 망한 거요.
미친 새끼가.
중국하고 정은이만 저거를 하니 되냐고.
이 나라는 저거예요. 그냥 중국의 속국이야, 속국. 중국의 속국이 돼버렸어.
그러니까 아니 나는 저기 같아. 북한 정은이 밑에 있는 애 같아. 문재인은.
네, 청나라 사신.
응, 아이 왜 그래? 나이살이나 먹어가지고.
문재인 씨한테 한마디만 해주세요.
대통령이 아니야.
부탁 한마디만 해주세요. 문재인 씨한테.
내가 문재인 대통령한테 진짜 한마디 하는데 제발 좀 앞으로 보고 했으면 좋겠어. 뒤를 보지 말고. 응?
저거 있잖아요. 정말 세균 씨가 여기 와서 장사가 안 되니까 저 편하시겠네. 저기 번 거 좀 쓰시오 그러면 뭐라고 하실 거예요?
아니 지금 나라가 이 지경인데 뭐를 저기래. 뭘.
아니, 장사가 안 되니까 편하시겠네 그러면 뭐라고 말하실 거냐고. 정세균 씨가 여기 와서 장사가 안 되는데 편하시겠네 이렇게 개소리 하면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?
그럼 저 월세 물어댈라 그러지. 지금 뭐 편하게는 개뿔이라 뭐가 편해.
아니죠. 아니죠. 그거 말고 이거지, 이거. 들깨를 그냥 던져버려 얼굴에다 그냥 확 승질나니까 그냥. 그 개소리에 그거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구는.
그럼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. 큰일 나지.
번 거 쓰라는 둥 뭐, 어?
장사가 좀 벌어놓은 돈이 있어야지. 이게 한 달이.
가뜩이나 지금 우한이 안 와도 장사가 안 되는 집인데
지금 그냥 난리야.
어떻게 뭐 알바 쓰고 요즘 알바 쓰십니까?
알바 안 쓴 지 나 벌써 5개월 됐어.
<laughs> 혼자 일해도 벅차.
응.
저요. 저 월세 못 냈어요.
그러니까 나도 지금 월세 못 냈어요.
건물주인이 월세 내란 말도 안 하던데요.
우리도.
못 내는 거지 뭐.
<laughs> 나도 월세 못 냈어요.
요즘 근데 건물주인이 월세를 뭐 문재인 씨가 건물주인 보고 월세 깎아주라는데 그건 개소리예요.
나 두 달치 못 냈어요. 아유, 지금.
월세가 깎아주는 게 아니라 월세를요 낼 수가 없어요. 월세를.
월세를 낼 수가 없어요.
건물주도 요즘 다 죽을 맛이에요. 건물주도 죽을 맛이래요. 월세 뭐 보증금에서 까라는데 뭐.
그럼. 그러니까.
월세요?
아,
월세 못 내. 지금.
보증금에서 까야 돼.
그래서 문빠 새끼들보다 내가 시원하게 한마디 했어요. 그러면 우리 가게 월세를 내가 낼 테니까 와서 한번 일해보라 했어요. 손님이 없는데 월세가 공짜면 뭐하냐고. 안 그래요? 이번 정부는요, 이 짱돌 만들 줄 알았고 이 사람들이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. 그치? 공부를 했겠어요. 공부도 안 했어요, 이 사람들.
망했어. 음.
짱돌 만들 줄 알았지.
다 공부도 못, 아니, 공부를 떠나서 다 돌대가리들만 보인 것 같아.
예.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 매출 꽝이죠?
꽝이지.
손님 오늘 몇 명 오셨어요?
오늘 탕 몇 개 팔았지.
탕, 수육탕, 탕이 얼마냐? 탕 10,000원. <laughs> 꼴랑 10,000원. 올랐네. 탕 10,000원. 그러니까 이 시급 오르면은 다 올라야 돼. 지금 저기 식당 가니까 대박이야.
아우, 진짜 시급 올라서 못 써.
식당 가니까 조선족도 타산이 안 맞다고 저기 쓰고 있어, 저기.
응.
주인이 조선족으로 바뀌었고, 알바생들은 동남아 애들이야. 무슨 말인지 알죠?
음.
주인이 한국 사람이 아니야. 주인이 중국 사람이고, 알바생들이 동남아인데, 거기도 안 돼요.
어. 아유, 그러면 안 되지.
심지어는 조선족들도 지금 문재인 정부 싫어합니다.
음.
잘 돼야지. 뭐 세상에
아, 뭐 잘 돌아가는 게 있어야지. 뭐 좀 하려면은 그렇고.
더불어 산다는 건 개소리고요. 이 통일 좋아하는 뜬구름 잡는 개소리하는 인간들한테 물어봤어요.
에이.
통일 비용을 그럼 아줌마가 내라니까 뭐라는 줄 알아요? 내가 왜 내니요? 삼성이랑 강남 부자가 내야 된대. 아니 통일 좋아하는 전라도 아줌마 통일 비용 당신 내요. 했더만 그 전라도 아줌마 하는 말이 내가 왜 내니?
음.
통일은 좋은데 통일은
뭐 강남 사람들 다 세금 내라고 그냥 다 지리밟고 있는데 되나?
아니 통일을 하려고 하면 자기 돈으로 통일을 하던가. 그 전라도 아줌마가 통일은 좋대요. 근데 세금은 안 낼 거래. 이 정신나간 문빠지 나이 처먹고 정신나간 문빠 아줌마가 그 지랄하고 있더라고.
그냥 공짜로 되는 줄 알아.
통일은요.
아,
통일은 떠나서 지금 우리나라 있잖아요. 저기 도로 비포장도로 지금 우리나라 지금 제대로 된 동네가 서울 이런 데 빼고 경기도 이런 일대 빼고는요. 저 지방 가면 초고속 가면 개판이 거기나 빨리 도로 닦는 게 나아요.
그럼. 아유, 지금 큰일 났어.
잘하고 있다잖아요. 문재인 잘하고 있대요.
그래, 그러더라고. 뭘 잘해, 개뿔이나.
잘하는 거 쇼.